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김기현 선수의 진영입니다. 현재 4연승 리그 내에서 달리고 있는 김기현 11시고요. 자, 이어서 신동원 선수 대토스전의 강인함을 바탕으로 해서 오늘 경기 출발, 이번 라운드 출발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김기현을 맞이합니다. 5시입니다.
네. 일단은 이 맵에서 좀 테란이 작정하고 수비를 하기가 굉장히 좋은 맵이라 이 신동원 선수의 공격 본능을 좀 자제를 해야 되는 이런 맵이거든요.
네.
그래서 좀 장기전을 좀 노려보면 좋을 것 같고, 이 4라운드에서 붙었을 때도 예, 이 엄청난 지금 나오죠. 예, 좀 장기전이었거든요. 그 경기에서 신동원 선수가 아주 아쉽게 졌기 때문에 그때의 경기를 한번 이제 되짚어 보면서 아, 오늘 경기는 그런 김기현의 장점을 내가 한번 무마시켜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김기현 선수의 2013 공식전 특히 저그전 5승 2패의 숫자가 눈에 띕니다.
네, 김기현 선수가 그런 의미에서 좀 살아남아 있으면 빅3 중에 두 명이 이제 저그 아니겠습니까? 신동원 선수와 김정우 선수 이렇게 둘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 두 명을 상대로 김기현 선수가 좋은 카운터가 될 수 있는 이런 전적을 최근에는 보여주고 있죠.
네. 정찰 먼저 한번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신동원 선수. 자, 김기현 선수 1, 2라운드 3승 9패, 하지만 3, 4라운드는 10승 3패로 기세가 수직 상승하면서 많은 승리를 팀에게 선사한 바가 있는데요.
아주 좋은 소식이죠. 삼성전자칸 입장에서 예, 지금 이제 득실이 너무나 안 좋기 때문에 승률에 이제 승부를 봐야 되는 것인데, 예, 이렇게 다양한 선수들이 배치가 된다라면 예, 뒤쪽으로 신호를 배치하는 데 있어서 부담감이 떨어진다라는 거, 적어진다라는 거죠.
네.
그런 점들이 굉장히 좋은 부분입니다.
자, 이어서 오늘의 그 준비된 퀴즈 말씀드리겠습니다. 프로리그 에이스 결정전 최다 연승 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선수에 관련된 질문이 되겠는데요. 자, OGN 라이브 트위터 팔로우 이후에 정답을 보내주시면 추첨 통해 해피머니 상품권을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이제 딱 떠오르는 선수가 한 선수가 있는데, 예, 일단은 그 선수는 아니네요.
네. 네, 근데 굉장한 그 타격감을 자랑했던 바로 그 선수.
네, 아주
질럿을 혹사시켰던 바로 그 선수인데요.
결정적인 힌트라서 더 <laughs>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네.
예, 아까 이제 처음에 있었던 그 12시에 시작한 경기에서는 일단 이 선수는 굉장히 사나이다운 선수다. 예, 남자다운 선수다. 이런 그 별명까지만 딱 이제 분위기까지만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러니까요.
말씀 다 드렸네요, 제가 그러면. 네.
네,
살짝 이제 혼동이 될 수 있는 것은 예, 프로토스 유저들이 좀 에이스 결정전에서 활약을 많이 했었어요.
네.
네. 자, 일단 그 CJ 엔투스의 신동원 선수의 시야에 보이지 않은 채로 사신을 상대편 진영으로 보내고 있는 김기현.
네. 예, 사신 둘까지 찍고 그다음에 앞마당 예, 가져가는 이런 그 김기현 선수의 모습이고요.
네.
자, 오늘 김준호 선수가 두 번 나왔죠 지금까지. 예, 한 10번 이상은 나올 거고, 예, 저희 이제 담당 PD님의 사랑을 받고 있기 때문에
<laughs> 네.
네.
예, 왜 잡아주나 이제 생각을 하실 필요는 없어요.
네.
예, 그냥 잡아주는 겁니다.
그냥 아무 이유 없이 나오면은 잡는, 예, 뭐 뭔가 이렇게 목적이 있어서, 예, 선수를 이렇게 클로즈업 하는 게 아니라는 거 유일하게.
아무 이유 없어요. 예. 그냥 예. 예, 예.
네.
몇몇 분들은 뭐 이거 또 나오잖아요. 지금
예.
또
세 번.
이유 없어요.
나오잖아요. 네, 이유가 없어요.
왜 잡아줄까? 이거 생각을 굳이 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저 시간에 이제 박태민을 한 번 더 잡아도 사실 상관이 없는데, 예, 그래도 이제 김준호 선수를 잡아주는 것, 아무래도 뭐 김준호 선수에 대한 어떤 그 애정이라든가, 어이구, 불이 갑자기
네.
<laughs>
들어오길래, 예, 깜짝 놀랐네요.
네.
바로 꺼드리죠.
자, 다시 둘로 잘 흔들고 있습니다.
네.
자, 이게 일단은 신동원 선수가 예, 초반에 안전하게 상대방의 전진 병영을 모두 다 정찰을 하면서 일벌레를 좀 빠르게 빼놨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가난했죠.
네.
그런 점을 이용을 해서 일벌레를 좀 잡아준 그런 모습이고, 이제 안전하게 그러면서 자신은 3사령부까지 가고 있는 그런 김기현 선수입니다.
자, 바로는 찍었습니다만 그 이후에 일벌레를 찍는 선택을 했습니다. 신동원 선수.
네.
자, 그리고 역시 화염차 준비하고 있는 김기현의 11시 자신을 자신의 진영으로 돌려보내고 있습니다.
예, 240 멀티, 그 다음에 이제 바로 화염차 한 6개 정도 뽑아가면서 그걸로 상대방의 점막을 최대한 제거를 해주고 상대방의 압박감 심어주고, 그리고 이제 바로 옆쪽에 있는 확장기지까지 가져가는 게 테란의 어떤 일반적인 이 맵에서의 플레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대항을 해서 저그가 두 번째 부화장 이후에 이제 세 번째 부화장을 멀티 쪽에다가 건설하면서 일벌레 안 붙이고 저글링 바퀴로 밀어붙이는 이런 경우도 있었거든요.
네.
예, 그런 경우만 뭐 조심한다면은 지금 어찌됐든 간에 뭐 테란 입장에서는 안전하게 멀티를 먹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신동원 선수가 자, 일단 안쪽으로 한번 들어오면서 상황을 한번 짚어봤는데요.
네.
그 이후에 바퀴 소굴을 선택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신동원 선수.
네, 뭐 이건 수비적인 이제 바퀴 소굴의 의미가 큽니다. 예, 어쨌든 간에 지금 제2확장 기지를 가져간 상태이기 때문에 공격 타이밍을 잡아도 아주 늦은 타이밍에 잡게 돼요.
네.
예, 지금 이 화염차가 들어오는 것은 바퀴로 막겠다라는 생각보다는 일단 저글링으로 막아야 되는 것이고, 이 바퀴 소굴을 이제 혹시 모르니까 안전하게 좀 지어준 건데, 이게 만약에 신동원 선수가 대군주를 한번 찔러 넣어서 3사령부를 봤다라면 이거는 노림수가 될 수가 있는 것이고, 못 봤다면 상대방의 이군수 공장에서 이제 쏟아져 오는 화염차도 생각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자, 언급하신 그 부분에 대해서 아직까지 정보를 얻지 못한 것으로 지금 파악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말씀하신 부분 중에 두 번째 옵션이 이루어진다는 건데 일단은 바퀴를 찍어내고 있죠, 신동원?
네, 바퀴를 여기서 계속해서 좀 눌러주게 된다면 한 번 정도 바퀴와 저글링으로 찔러볼 수 있는데, 이게 제2확장기지의 일벌레를 포기해가면서 하는 러쉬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그 러쉬를 통해서 이득을 못 보면 사실 별로 의미가 없거든요.
네.
근데
네.
네.
지금 상황만으로 봤을 때 맹독충이 없다라면 이득을 보긴 좀 힘든 상황입니다.
언급하신 것처럼 일단 테란과 일꾼이 잠깐 비슷했었는데 그것만으로도 약간 그 저그는 좀 쉬웠다는 느낌이 좀 드는 상황이었는데요. 자, 아직까지 시야 안쪽에 뭔가 확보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 바퀴를 전진 배치시키고 있습니다. 신동원 선수.
네.
네, 입구 쪽에 벙커도 여러 개 지금 건설을 해놨죠. 분명히 이제 화염차를 슬쩍 찔러봤을 때 이제 진화장으로 심시티를 해놨어야 되는 부분에 바퀴 소굴이 떡하니 올라간 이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걸 보자마자 입구 쪽에다가 벙커를, 앞마당 입구 쪽에다 벙커를 건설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탱크까지 뽑아낸 이런 그 상황이죠. 생각보다 바퀴 소굴이 조금 일찍 올라갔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다 대고 이제 수비 라인을 형성을 해놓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서 예, 완전히 이득을 봤어요. 신동원 선수는.
네.
뭐냐면 이거는 신동원의 스타일상 이거는 공격이다라고 생각을 하겠다라고 미리 예상을 한 이거 각본입니다. 각본을 짜온 거예요. 신동원 선수가. 이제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바퀴 히드라보다는 그냥 아예 여기서 저글링 업그레이드 누르면서 지상군을 좀 뮤탈리스크로 넘어가든지 혹은 그냥 아예 바로 감염충에 가는 이런 형태가 좀 나을 것 같은데 괜히 지금 바퀴와 히드라로 예, 조합을 잡아서 이게 덜미를 잡을 수가 있어요.
네.
그런 점은 조금 아쉽지만 벙커 5개를 짓게 만들었다는 것은 아주 많은 자원 소모를 준 겁니다.
네.
그것도 이제 변신술을 통해서 어느 정도 파악을 하고 싶다. 신동원 선수.
예.
자신이 걸었던 그 전략이 어느 정도 통용됐는지.
예, 살짝 빠르게 그 바퀴 소굴을 건설을 해서 상대방에게 바퀴를 좀 일찍 뽑는다라는 인상을 심어주니까 거기에 대항해서 김기현 선수가 쓰지 않아도 될 만한 자원을 이미 거기다가 써버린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어떤 식으로 연쇄 반응을 일으키냐면은 생산 건물 자체가 좀 늦어지고 멀티 타이밍 자체가 좀 늦어지는 이런 그 결과로 만들어지면서 조합 자체가 바퀴 히드라라고 할지라도 좋은 타이밍에 상대방을 좀 이렇게 공략할 수 있는 타이밍은 분명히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일벌레 숫자가 중요할 것 같거든요. 일벌레가 여기서 이제 68기죠. 여기서 더 이상 안 찍고 이제 병력만 찍어낸다면 한 번 정도 타이밍 잡고 들어가겠다는 생각이 있는 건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그렇게 됐을 때 자신이 바퀴로 한번 압박을 통해서 공성전차를 찍게 만들어 놓고서 그 이점을 완전히 무시를 해버리는, 예, 이점을 살릴 수 없는 플레이를 하게 되는 겁니다. 공성전차 2기가 이미 나와 있는데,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판단은 좋을 것 같지 않고, 예, 차라리 여기서 그냥 빠르게 좀 군락 테크를 좀 넘어가주는 이런 형태가 오히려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자, 신동원 선수가 얻은 그 이점을 충분히 활용하지 못한다는 말씀인데, 자, 김기현 선수는 상대적으로 그래서 조금은 한숨 돌릴 수 있는 텀을 얻게 됐고, 스캔을 통해서 확실히 신동원의 본진상 5시 본진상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자, 감염 구덩이가 막 변태된 것까지 완전히 파악했습니다. 김기현.
예, 그러면서 이제 살모사를 조합해서 그 살모사와 함께 이제 싸움을 하게 되면 테란 입장에서 예, 은근히 까다롭거든요. 왜냐하면 이 땅거미 지뢰 같은 경우도 살모사의 흑구름에 판정을 받기 때문에 흑구름을 쳐주게 되면 반응을 안 해요.
네.
그런 것들이 이 바퀴히드라가 이제 좀 싸우기가 효율적일 수 있는 부분인데 그래도 테란의 이 해병과 불곰은 움직임이 빠르지 않습니까? 자극제를 먹고 치고 빠지고 이런 것들이 빨라서 사실상 이 땅거미 그 살모사의 흑구름에 이점을 보기가 좀 힘든 유닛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초창기에 비해서 군단의 시절 초창기에 비해서 이제 살모사를 테란전에서 많이 활용 안 하는 이런 모습이 그래서 보이는 거고요. 자, 감염충 자 생산을 해가면서 이제 바퀴 히드라 생산 채비까지 전부 다 완료를 했습니다. 군락도 지금 확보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일단 입구 지역을 좀 넓혀놓고 있는 신동원 선수인데요.
예, 여기서 감염충까지 이렇게 조합을 할 거면 맹독충도 섞어주는 게 좋습니다. 예, 제 생각에는 맹독충도 섞어주면서 이 좀 인구수를 많이 먹잖아요. 이 바퀴라는 유닛 자체가. 근데 후반으로 넘어갔을 때 이 중장갑 추가 데미지를 주는 유닛들이 조합이 되면 바퀴의 효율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맹독충을 좀 섞어주는 이런 플레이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좀 예.
네. 아, 그리고 뭐, 네, 그리고 신동원 선수는 변신수가 그 상대편 bionic 사이에 그 섞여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상대편 병력들의 이동을 완전 정확하게 캐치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추가 확장 지역까지 지금은 간을 보면서 탱크 둘하고 같이 센터에서 이제 뭔가 소모전을 유도하기 위해서 지금 테란은 출발을 했는데 가스 소비가 바퀴 히드라 그다음에 감염충까지 올라가는 이런
네.
네.
상황이었기 때문에 가스의 어떤 여유 자체가 없어서 예, 맹독충을 빨리 지금 준비하지 못한 상황이고,
2업. 2업 되는 타이밍에 지금 감염충이랑 한번 싸우겠다는 생각이거든요. 자리 잘못 잡으면은 위험할 수가 있는데 일단 김기현도 어느 정도 눈치를 채고 있어요.
네.
자, 2업이 완료됐고 먼저 김기현 선수 아래쪽으로 내려오는데요.
예.
일단은 붙을 생각을 했습니다. 신동원 선수.
아, 자리 안 좋아요. 자리 안 좋아요.
아, 감염충!
아! 오, 근데 진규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일단 감염충 일단 하나 붙었고 진규는 굉장히 좋습니다.
정확히 가운데 한 번 더. 아!
예.
예.
진균 대박으로 잘 던졌고 그리고 이제 좁은 그 길목에서 뒤로 빠져나오면서 진균만 이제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지상 병력을 많이 살렸다라는 것은 신동원 선수가 되게 치고 빠지기를 잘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돌려야죠. 병력 돌려야죠.
네.
신동원은 이럴 때 병력 소수를 좀 돌려주면서 상대방의 후속 병력 좀 끊어주면 좋고요. 그러면서 울트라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야,
아, 위치가
괜찮은데요? 너무 좋은데요?
바닥.
그대로.
아, 자, 이거 전망기에서 공성 한 번도 안 돼 있는 타이밍이었어요.
네, 의료선 휙 던져가면서 거기에 신경 쓰게끔 만들고,
아, 이거 위치가 좋지 못한 것 같은데요.
자,
그대로 다시 한번
자,
감염충 진균, 진균.
정면.
감염충!
진규는 일단 던져주지 않고 진규
아, 넓은 자리,
진균 없어도 지금 너무 잘 싸웠어요,
없어요.
넓은 자리!
신동원이.
진균 뿌려도 그 위에 bionic 별로 없을 정도로 줄었습니다.
예! 자리가 너무 좋았습니다. 진짜 학익진으로 상대방의 병력을 감싸 안은 상태에서
와,
네.
공성전차가 공성 모드도 안 된 상황이었기 때문에 전투에서 진짜 엄청난 지금 결과가 나왔고, 이거는 아무래도 의료선 자체 플레이가, 의료선 플레이가 처음 초기에 차단이 됐기 때문에 이런 그 상황이 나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모습만 바라보면 신동원 선수 대테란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죠. 예, 처음부터 이게 그러니까 신동원 선수의 기존의 스타일을 이용을 하니까 이게 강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네.
예, 공격적인 플레이를 하는 선수가 공격적인 척 하면서 그 다음에 공격적인 플레이, 한 박자 쉬고
이쪽에서 예.
아,
공격을 들어오니까.
예.
그렇죠.
연타가 지금 나올 수 있거든요. 이 바퀴 히드라 한 번 찍어낸 바퀴와 히드라가 사라질 때쯤 울트라가 나올 수 있는
와,
자, 감염충 뒤에서 진짜 그대로.
상황입니다. 자, 또 감염충!
아, 전진했었습니다만 정면에서 오는 바퀴도 있습니다. 뒤쪽 옆쪽으로 아직까지 히드라리스크.
어찌됐든 지금은 저그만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아, 김기현 선수도 예, 이 바퀴히드라의 단점은 기동성인데 아, 굳이 싸워줄 필요가 없이 의료선으로 좀 이제 동시다발적인 공격을 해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들긴 합니다.
아, 의료선은 보입니다만 발급 병력들이 그렇게 많이 보이지 않고 있는 가운데 히드라가 나머지 병력이 있습니다.
네.
병력들이 남은 것이 해병 10개, 불곰 4개가 끝입니다.
네, 테란 인구수는 83이고요. 저그 인구수는 거의 200을 다 채워가는데 병력을 이런 식으로 쓰면서 바퀴와 히드라를 저런 식으로 소모를 하면서 울트라로 병력의 종류를 바꿔주는 거거든요. 저글링과 울트라로.
근데 소모할래 소모할 수도 없습니다. 정면 대결할 수 있는 김기현 병력이 없으니까 울트라도 4개 찍었고요.
네, 게다가 바퀴 숫자가 불곰을 압도하는 데다가 저글링도 찍었어요.
아, 울트라 못 보겠는데요. 이미 여기까지 이 병력만으로 압박을 가하고 있으니까요.
네, 찍기는 찍었는데요.
예. 예, 이 정도 되면은 한번 쉬고, 한 박자 쉬고, 아, 울트라 가면 되겠다. 울트라 나오면 공격가, 아, GG.
아, 제재 신동원 2kill.
예. 네, 바퀴를 처음부터 아주 강력하게 사용하게끔, 그러니까 이진화장보다 이제 바퀴 소구를 먼저 봤거든요. 그러니까 바퀴를 좀 많이 쓸 거다. 그리고 이제 신동원의 스타일이라면 공격적으로 쓸 거다. 이렇게 판단한 김기현 선수가 과잉 수비를 해버렸습니다. 거기에서 뭔가 오류가 발생을 하면서 결국 dropship 플레이도 의료선 플레이도 제대로 나오지 않다 보니까 센터에서 지금 대승을 거두면서 결국 신동원 선수가 진짜 압도적으로 승리를 거뒀네요.
그렇습니다. 신동원 선수 김기현까지 잡아내면서 저그다승 단독 1위까지 올라왔는데 더 중요한 것은 지금 신동원을 카운터로 칠 수 있을 만한, 그리고 CJ 엔투스의 주요한 저그들을 카운터로 칠 수 있을 만한 김기현을 벌써 소모시켰습니다.
그렇죠. 예, 최근에 이 신동원 선수의 가장 큰 약점으로 평가받고 있었던 이 테란전을 노리고 김기현을 썼던 것이고, 예, 4라운드를 4연승으로 마무리했던 그 분위기 좋은 김기현을 잃었다라는 것은 이제는 예, 조금 확실한 카드를 좀 낼 때가 됐다라는 것이거든요.
네.
이 저거 대 저거전 자신 있어하는 신노열 선수가 지금 타이밍 정도에서 나와주는 것도 제가 봤을 때 적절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굉장히 삼성전자 칸이 앞으로 필요한 무기라고 말씀드렸었던 삼성전자 칸에게 필요한 무기 바로 김기현이 2세트에 등장을 했었는데 신동원의 기세를 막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신동원 선수가 허영무에 이어서 김기현까지 잡아내면서 연달아 2명을 아웃시켰고, 그리고
예.
네, 그렇습니다.
등장한 선수는 신노열입니다.
이제 저 신동원 선수가 뭔가 이제 분위기를 타기 시작을 하니까 신노열 선수가 나와서 그 불씨를 끄지 않으면 정말 곤란해지거든요. 일단은 김기현 선수 선에서 상대편의 주력 저그들을 모두 다 불러내서 잡아먹는 이런 상황을 만들어줬으면 그게 가장 베스트였을 텐데 그러지 못했기 때문에 신노열 선수가 소방수로 나온 겁니다. 경기를 끝내기 위해서 나온 거라고 봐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지난 라운드 전승, 그리고 대 CJ전의 전승을 보여주고 있는 신노열 선수가 세 번째 세트에 등장했습니다. 세 번째 세트는 저그 대 저그전입니다. 신노열과 신동원의 경기, 저희는 잠시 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